이 작업자는 불꽃을 지붕 위에 검은색 재료롤에 가까이 대고 있습니다. 순간 재료가 부드러워지며 지붕 표면에 단단히 붙습니다. 단 몇 번의 간단한 작업만으로 이 지붕은 수십 년 동안 비와 눈, 강한 햇빛까지 막아낼 수 있습니다. 혹독한 날씨에도 말이죠. 정말 믿기 어렵죠? 사실 이 기술은 토치 온 루핑이라고 불립니다. 여러 겹을 덮거나 쉽게 벗겨지는 접착제를 쓰는 대신 작업자는 가스 토치를 사용해 비투멘을 녹여 지붕에 단단히 붙입니다. 그리고 매끄럽게 이어진 방수층을 만듭니다. 단 몇 시간 만에 지붕 전체 시공이 끝납니다. 그 사람들이 왜 이렇게 해야 하는 걸까요? 비가 많이 오고 겨울이 긴 지역에서는 작은 균열 하나만 생겨도 물이 스며들어 내부 전체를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기술을 쓰면 지붕은 항상 건조하고 견고합니다. 심지어 밖에 눈이 수미터 쌓여 있어도 말이죠. 게다가 이 비투멘은 완벽한 방수 성능을 가지고 영하 30도에서 영상 150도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수명은 최대 30년에 달합니다. 그게 이유예요.